여기 삼각대 들고 왔나?
아니, 까먹었어.
아, 이 새끼
아니, 까먹었어. 챙길라 했는데 까먹어버렸지 뭐야.
운동 들어간 게 한두 개야?
알아서 편집해줘.
<laughs> 야, 편집해주지 마라. 개씨, 아, 욕 안 했다니.
이 새끼 겠다.
이 새끼 원래 카잖아.
I try not to think about that, but you live in my thoughts. I just want to forget you, but I'm not capable. I try not to think about that, but you live in my thoughts. I just want to forget you, but I'm not capable.
매장 가볼까?
내 좀 찍었구나.
There's no gravity that sucked me in your orbit. There's no magnet that was in your heart. The one restriction was the friction that was keeping us a little too far apart. Why fight it? I was secretly delighted. I gave chase and then I let you in. You felt lovely when you loved me like a fool, but now I can't let go of your skin. You know that I never knew that you are crazy glue, darling. And now I'm stuck to you. I'm cozy and I don't wanna wiggle loose. You're honey like a finger in the beehive. The bees are buzzing in a tizzy fit. They're stinging, but I'm singing like.
얘를 치우는 게 낫나? 이렇게 치울까? 그리고 계속 위에 이렇게 보이게끔 요렇게.
야, 맥이 커피 커피.
내 거 왜 꺾였어? <laughs> 그만? 뭐?
좋아요.
아, 좋아.
묻었다?
아니.
묻었는데?
그래?
아, 나 없어. 니가 이거 똑 여기 여기 요거.
아, 뭐 요 정도는 게 안.
음, 감성 없다.
애초에 없었잖아. 야, 치즈 졸라 맛있어.
먹어볼까? 나.
미식하네.
와. 야, 이거 이렇게 먹어봐.
음.
한번. 아, 진짜 맛있어.
싫어.
예빈아, 강요하지 마.
<laughs> 아, 나 지금 브이아이피라서 공짜로 볼 수 있어.
친구들 많이 봤어. 이거 한번 해봐.
응?
저 브이아이피인데 혹시 공짜 되나요?
여기?
네.
여기?
제정신?
우겨봐, 우겨봐.
아니, 애들이 전부 다 했잖아. 안 불편했냐? 이러는 거야, 차 끄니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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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어, 나 하나도 안 불편했는데.
어, 그날은 안 불편했다.
야, 일도 안 불편했음.
어, 그날은 진짜 안 불편했다.
딱 좋았는데?
눕혀놓으니까.
스파크가 워낙 경차니까.
응.
근데 우리도 그렇게 딱 아늑할 줄 몰랐잖아.
응. 그리고 우리가 조그만 해서 그래. 그치?
맞아, 우리 포켓 나오자.
<laughs> 야, 이거 다 써? 알았지? <laughs>
어? 그 정도인다. 그 세네 번째 중간이 제일 낫다던데?
여기, 여기가 괜찮은 것 같은데? 사람들 많이 서는 거 보니까, 어.
그럼 여기? 여기 할까?
어. 자리에 만족하지. 어차피 안 볼 거잖아.
Yes, I do.
<laughs>
괜찮아지? 내 거 라이트 꺼지는지 좀 볼게.
맞다, 뭐 끄는 거 꺼야 된다 하는데?
다 꺼야 된다 카던데.
이 라이트는 가리면 구입 부착해놨네.
배가 불러서 이것만 샀어요.
스티커 또 있다, 미자.
어.
아, 이렇게 한번 먹었어. 어. 글쎄? 여기도 나온다. 간단하게 다 붙여야 될 것 같아.
자리를 잡으신 관람객분들께서는 앞뒤 전조등을 모두 반드시 시동을 하여 주시고, 후방 블랙박스가 설치되신 관람객분들께서는 후방 블랙박스 반드시 켜주시기 바랍니다.
네.